아, 날씨 좋다. 아휴, 이거 아주 그만 심심하구만 심심해. 응? 어, 누구세요? 어, 상속녀? 꼬냥이? 안녕하세요. 여기가 다화백님의 화방입니까? 어, 네. 제가 다바, 다화백입니다. 무슨 일이시죠? 저희 꼬냥이의 그림을 그려주셨으면 해서요. 저와 항상 함께하는 아이인데 집에 사진 하나 없어서 그림으로 우리의 액자를 두고 싶네요. 상속녀는 부자면 부자 아니야? 야, 돈 많이 받겠다. 어, 그러시군요. 제가 그럼 그려드려야죠. 저는 바쁘기 때문에 안 됩니다. 다른 분을 찾아보세요. 해야지, 해야지. 그러시군요. 제가 그럼 그려드려야죠. 감사합니다. 저희 꼬냥이는 얌전하니까 가만히 잘 있을 거예요. 웃음 웃음. 네, 다 끝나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옆에 있는 이 꼬냥이의 그림을 그려달라고? 이 다화백에게? 사람들이 아무도 나에게 그림을 그려달라고 하지 않아서 일 년 동안 이 넓은 산속에서 나 혼자 외롭게 지냈는데 처음으로 나에게 그림을 그려달라는 사람이 왔다. 꼬냥아, 열심히 그려줄게. 저만 믿으세요. 이 다화백을! 꼬냥아, 듣던 대로 얌전하네. 가만히 앉아있고. 나도 고양이 한 마리 키우는데. 냐옹. 아유, 귀여워. 아, 여기는 다화백, 저의 화방입니다. 사람들이 아무도 그림을 그려달라고 하지 않아서 저 혼자 쓸쓸하게 밖에서 산속에서 생활하는 공간이죠. 그래도 경치도 좋고 저만의 작품들을 그릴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꼬냥아, 나 믿지? 내가 널 정말 이쁘게 그려줄게. 팔레트와 틀릴 때를 대비한 지우개, 브러쉬들을 꺼내자. 우선 노란색 피부에 초록 눈, 까만 점들과 까만 코가 있구만. 노란색 피부부터 너를 그려주겠어. 꼬냥아, 나 믿지? 오케이. 간다. 그리고 귀. 그리고 몸통.
안을 다 채워야 돼. 몸통을 채우고. 잘 그리는데? 생각보다? 그리고 옆모습 그리고 싶어요. 이 상태. 앞모습 말고. 그리고 다리. 어? 다리가 좀. 어, 지우개 왜 이래? 완전 투명해졌어. 그럼 흰색으로 색칠하자. 됐다. 이렇게 하고 노란색 하고 다시 다리. 그리고 여기도. 그리고 이쪽에. 좋았어. 그 다음에 꼬리. 꼬리가 아주 곧구만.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그리고 이제 이 스몰 브러쉬로 경계선을 그려주는 거야. 스몰 브러쉬로. 아, 경계선. 어, 틀렸구만. 틀리면 안 되는데. 이렇게. 됐다. 그리고 몸. 됐어. 외곽은 다 채웠다. 안쪽에 다 채워주고 잘못 그린 애들을 지워주기만 하면 돼. 나 뭔가 잘하고 있잖아? 자, 밖에 삐져나온 애들을 아이고, 지워주고.
좋아. 나 이거 대박 치는 거 아니야? 상속녀니까 상속녀에게 그림을 그려주면 부잣집 사람들이 다 내 그림을 보고 반할 거라고. 난 알고 있어. 이 그림을 더 열심히 그려야겠어. 내 실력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줘서 다시 내 화방이 잘 되게 해야지. 좋아. 아주 잘 그렸어. 자, 이제 초록색 눈을 그려주자고. 이쁜 초록 눈을. 아, 우선 흰 바탕부터 그려줘야겠구만. 어, 이렇게 그리면 안 되겠어. 이렇게 눈을 그려주고. 눈을 너무 크게 그렸어. 됐어. 아주 좋아. 눈 그렸고, 이제 동공. 초록 눈을 그려주는 거야. 어, 아니, 아니야. 거기 아니야. 초록 눈. 어, 귀여워. 아주 똑같아. 그리고 갈색깔. 진한 갈색에 코. 코를 그려주고. 어머, 귀여워. 어머, 너무 똑같지 않나? 그리고 반점들을 그려주자, 몸에 있는. 몸에 있는 반, 반점들을 그려주는 거야. 이렇게. 요렇게. 끝쪽에도. 어머! 너무 잘 그렸어. 난 고수인가? 그리고 여기는 그림을 그려줘서 고마워요. 라는 표정에 부끄러운 홍조를 넣어주는 거야. 어, 똑같아. 아, 귀 명암을 안 넣어줬구만. 섭섭할 뻔했어. 어, 꼬냥아, 여기에 너가 있어. <clears throat> 아주 상속녀가 만족스러워하겠어. 이제 작가라면 꼭 해야 되는 내 사인을 해주지.
착. 나의 트레이드 마크인 꽃도 그려야지. 아주 좋아. 그림을 매우 잘 그렸잖아. 상자에 넣자고. 꼬냥아, 냐옹. 네 그림이야. 맘에 드니? 냐옹. 맘에 드는구나. 기다려. 내가 너의 주인님에게 그림을 다 그렸다고 연락을 드려볼게. 아우, 벌써 오셨네. 그래, 꼬냥아. 주인님한테 돌아가니까 좋지? 아이고, 나랑도 있던 거 좋은 거 알아, 알아. 고양이 키우고 싶구만. 아, 아유, 아유, 예, 그림. 아. 그림을 벌써 다 그리셨나요? 네! 워낙 요즘 그림 요청이 많이 없다 보니 금방 그리게 되었습니다. 호호호, 너무 기대됩니다. 우리 꼬냥이도 기대 많이 하고 있네요. 꼬냥이는 뭐 만족스러워할 겁니다. 바로 그리면서 옆에 있었으니까요. 자, 제 그림 여기 있습니다. 이미 손에 들고 계시네요. 음, 어, 음? 어때요? 마음에 드시나요? 아, 그림을 왜 찢습니까? 이딴 그림을 우리 꼬냥이라고 그려? 당신 미쳤어! 저, 전 열심히 그렸습니다. 왜 그러시죠? 사람들이 보여준 당신 그림은 저 방 안에 있는 멋있는 작품들이었는데 어째서 이런 그림이 그려진 거지? 내 방 안에 있는 거? 헉! 그거는 우리 부모님께서 물려주신 그림들인데? 그 그림은 전설의 다주파 그림입니다. 저희 부모님이 어렵게 구해주신 그림들인데. 맙소사, 속았군. 이 만화화방 다시 나나 뜯어보자. 가자, 꼬냐가. 헉! 아니, 그림을 이렇게 찢어가 버리다니. 아니, 내 그림이 어때서? 이 방 안에 있는 이 그림들을 보고 나를 찾아왔다고? 이 그림들은 전설의 다주파가 그린 작품들인데 난 이렇게 못 그리는데. 어둠 속에 꽃핀 희망, 부재, 내 소중한 비틀즈인데 이 그림, 목욕해 목욕, 눈물 목욕, 이 그림, 인계동 달빛천사, 이 그림, 이 그림 모두 내가 그린 게 아닌데 이 그림들을 보고 내 화방에 찾아온 거라고? 그럼 나는 내 그림은 언제 인정받는 건데? 나도 돈 많이 벌고 싶다.
내 그림도 사랑해줘! 여러분, 제 그림이 그렇게 이상했나요? 저는 그림으로 돈을 못 버는 다화백이 되는 건가요? 댓글로 제 그림이 어땠는지 꼭 알려주세요. 너무 나쁜 말은 하지 않기. 다음에는 더 멋진 그림을 그려서 저 상속녀를 깜짝 놀래시켜주겠어. 두고 보라고. 흥!